네, 여기는 시안 난짠, 시안역입니다. 어, 베이자는 베이역, 그 북역은 고속철역이고요. 어, 지금 화산을 가려고 하는데 화산 북역으로 고속철도로 가는 티켓은 없어가지고 예, 완행 티켓을 샀습니다. 한 시간 이십 분 걸리고요. 고속철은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침 일찍 나섰습니다, 오늘. 예, 지금 여섯 시 한 십 분 정도 됐고요. 일곱 시 십 분 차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. 서안 성곽 바로 앞에 있네요. 여기. 자, 편의점 가서 물이라도 하나 사갖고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시안역 내부입니다. 천정이 뭔가 고풍스럽게 돼 있네요. 저는 입석이라 <laughs> 티켓이 없어갖고, 예, 이 시간에 입석 겨우 하나 잡았습니다. C급 기차입니다. C급. 음, C급 기차라고 이 등석이에요, 이게. 이 등석이 삼 열, 이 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뭐 좌석 간 간격도 좀 넓은 편이고 그런대로 할만한데 다섯 시간 이상은 힘들겠죠. 시안에서 화산 가는 길입니다. 시안 외곽도, 예, 이 시안시가 굉장히 넓었네요. 여기도 인구가 거의 천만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. 예, 제가 입석표를 끊었는데 어찌된 일인지, 어, 빈자리를 하나 앉았는데 제 자리에 아무도 안 앉더라고요. 그냥 계속 앉아서 왔습니다. 예, thank you죠, thank you. 예, 화산, 화산역입니다. 화산역. 아우, 이 큰 열차에, 이 긴 열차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리는 걸 보니까 화산, 예, 가는 게 만만치가 않겠습니다, 지금. 뭐, 사람 진짜 많네. 예, 화산은 이 평원에 갑자기 툭 솟아오른 산이라서 여기서도, 예, 이 기차역 왼편은 산이 갑자기 툭 올라왔고 기차역 오른편은 그냥 바로 평원입니다. 네, 역 앞에서 한 버스를 탔습니다. 오 원이라고 하는데 알리페이로 오 원을 지불했습니다. 네, 여기가 화산 입구입니다.
저는 서봉으로 올라가서 북봉으로 내려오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왔는데 표도 안 샀고, 예, 딱 계획만 그렇게 세우고 왔습니다. 일단 가서 보겠습니다. 저는 저기서 티켓을, 예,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특별표 판매하는 곳이라고 써 있는데요. 여기에 이제 외국인도 여기서 표를 살 수 있다고 하네요. 네, 입장권하고 전부 다 샀는데요. 예, 이백 위안을 줬고, 어, 지금 여기 줄 서는 거는 이제 서봉으로 가는 케이블카를 타기 위한, 예, 버스를 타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요거는 그냥, 예, 버스 타는 입장 줄이에요. 야, 버스로 한 거의 삼십 분을 넘게 왔네요. 예. 여기가 이제 서봉 입구, 예, 매표소입니다. 입구 케이블카 타는 곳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. 거의 버스를 타고 한 시간 정도? 예, 한 삼십 분 이상을, 한 사십 분? 예, 그 정도 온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서봉이 북봉보다 인기가 많은 게, 예, 또 이 서봉 케이블카가 굉장히 장거리 케이블카고 협곡 위로 쭉 올라가는 케이블카라 <laughs> 그래서 인기 많은 것 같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계단 위로 올라가면 되는데 삼십 원을 내면은 또 <laughs> 작은 또 활차? 뭐라 그래야 되나? 네. 저걸 타고 올라간답니다.
三十分钟才会去无。
네, 여기 잘 나와 있네요. 예.
我就行到华山路
서봉으로 올라가서, 예, 남봉, 동봉, 중봉으로 해서 북봉으로 이렇게 쭉 돌아오는 겁니다.
大约三十分钟。这边是行到南山、南方。
아이고, 한참 올라갔네. 네, 저기 위에 저 건물이 이제 케이블카 승차장입니다. 그래서 또 사람들을 한번 또 걸르네요. 네, 케이블카 승차장으로 왔습니다. 아이고, 험난하네요. 여기까지 오는데 기차역에서 세 시간 반 걸렸습니다.
哎呀，
这么害怕，有点害怕。
你怎么没照相奶奶呀？
给困够追的人都
와,
你看下面呀，
看起都有点恐怖噻。
我不敢开了，
抓紧看。
有点了。
妈妈，这绳子结实不呀？
结实呀。
我害怕掉下去。
不会。
我飞起来了。
我拿帽子丢了。
帽子丢了。
哎呀，
네. 바람에 케이블카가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. 바람 소리 들리시죠? 케이블카가 하강하고 있습니다.
哦，这个是
하강했다가 다시 또 올라갈 거예요.
这个是 啥上呢？
거의 삼십 분짜리 그 로프웨이이기 때문에
哎，你看风景不看就可惜了。
啥？我照点风景啊！
사실 이 경치가 케이블카로 타고 가서 보기엔 너무
你看风 景下面这么美。
那这三不要。
아까운 경치인데 이 서봉은 아마 걸어 올라가기가 예,
哎，照风 景。
欣赏风景，别 拍了，光拍了照片了，你要欣赏。
보통 힘든 게 아닐 것 같아요. 북봉 쪽으로 올라가고
奶奶是不是超级好？
对呀。
上来了。
马上到山顶了，
살벌하네.
华山，
嗯，这就开始。
这是别的嘛，这个这个这个，那是啥？
黄，那不是黄河，黄河在兰州呢。奶奶又，奶奶，我们要进山洞啦！
那是山坡。
待会儿刚又会发出轰隆隆隆轰隆轰隆，走来。吓到我了，到山啦！
哦。
没有，我们还要飞起来。
예, 대단하지 않습니까? 지금 서봉 바로 아래에 있는 봉우리, 그 봉우리 안을 뚫어가지고 예, 케이블카 정거장을 만들었습니다. 여기가 바로 정상, 서봉 바로 정상 아래에 있는 건물입니다. 네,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오면 보이는 예, 화산의 사원입니다. 서원인데 도교 사원이겠죠. 진학궁이라고 써 있는데요. 진학궁? 무협지에 나오는 거긴가? 이 빨간 줄이 다 소원 성취 줄이랍니다. 예, 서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예, 그늘은 그래도 시원하네요. 해발 고도가 아무래도 천 미터를 올라왔기 때문에. 애들만 신났네. 취운궁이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저게 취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일로 또 올라가네요.
各位游客，大家好，您已进入特别防火区域，为了广大游客生命安全，严禁吸烟及室外纵火。
바로 벼랑.
谢谢您的配合。
네, 저쪽이 남봉입니다.
好，中午一点以后是索道排队高峰期，建议您合理安排游览时间，尽快乘索下山。
海拔二千零八。
小朋友，好，可以了。
各位游客请注意，
자, 내려가겠습니다. 어, 그래도 높은 데 올라오니까 시원하네요. 서봉에서 내려가겠습니다. 남봉으로 갑니다. 예. 저 암벽하고 암릉은 진짜 멋있네요. <laughs> 예, 이 사람 엄청 많은 데가 남봉 정상입니다. 가까이 못 가겠습니다. 자, 또 내려가 볼게요. 남봉 정상에선 사람만 보고 가네요. 화산 논검이라고 써있네요. <laughs> 무협지에 나오는 화산 논검 그겁니다. 남봉 아래에 있는, 네, 서원입니다. <laughs> 도교도 있고 불교도 있고 섞여 있네요. <laughs> 정체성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 예, 저쪽에 보이는 봉우리가 동봉인가 본데요. 멀지는 않네요.
走错了呀！电动错了。
有冰镇柠檬水十元一杯，秘制土豆片夹馍十五元一个，麻辣麻辣。
아, 두 명 가야 되고 오늘은 예, 외신 표 예약이 끝났다네요.
现在他们都没上来呢，还得半个小时以后。这还没到呢嘛，一个半到两个小时。
구매를 할 수 없게 돼 있네요.
还有人拍照呢，到里边玩一圈就一个半 就到 两个小时。
아, 이것 때문에 여기 왔는데
这票都买不了了，今儿个，
啊，没没票了。
就今儿个都玩不了了。
오늘은 표가 없답니다. 네, 이곳이 장공잔도입니다. 여기로 해서 저 아래 내려갔다가 저기 예, 밑에 쪽에서 한번 모여서 다시 또 이쪽으로 올라오는 거랍니다. 어, 오늘 못 가게 됐는데요. 야, 이것도 예약 미리 해놓고 왔었어야 되는데 그걸 몰랐습니다. 아쉽지만 예, 화산 장공잔도는 예, 못 가는 거. 예, 다음에 제가 리치 등반을 하면서 등반 영상을 차라리 찍는 게 낫겠네요. 근데 야, 진짜 멋있네요. 암벽 등반을 안 해본 사람들한테는 특별한 경험이겠네요.
这不算什么，这个是才刚刚开始。
아, 저쪽 산 진짜 멋있다.
往那里，瓜在那外面，
화산이 진짜 압도적이네요. 압도적이야.
看到没有？
장공잔도 앞에까지 오고 예, 이만 내려가야겠네요. 장공잔도를 예, 오늘은 예약이 끝났답니다. 못 가보는 건데 세 시 반까지 예약이 돼 있는데 예, 이미 예약이 마감이 됐다 그러네요. 예, 그러면 예, 동봉으로 해서 북봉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이제 동봉하고 북봉 쪽으로 가겠습니다. 남봉에서 예, 동봉 북봉 가는 길은 계속 내리막길이네요. 언제 끝날 줄 몰라가지고 오늘 서안 가는 차편을 예약을 안 했습니다. 예, 좀 하산하는 거 보고 기차편이 있으면 기차편을 예약을 하고 없으면 뭐 버스를 구해서라도 타고 가야죠. 화산 눈검이 여러 군데 있었네요. <laughs>
严禁吸烟及室外用火，谢谢您的配合。
예, 동양화에 많이 나오는 그런, 예, 모습이네요. 내리막길 각도가 장난 아니네. 북봉은, 북봉 쪽으로는 내리막길이라, 예, 올라올 때는, 예, 되겠습니다. 사람도 까마득하고. 저 봉우리가, 예, 북봉이고, 저희가 이제 북봉 케이블카 타는 데 갔습니다. 각도가 보통이 아니라서, 어이구, 계단도 잘못하면 앞으로 엎어지겠네. 자, 이제 북봉 케이블카 정거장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지금 올라가는 사람들은 텐트도 가지고 올라가네요. 캠핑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. 자연동굴이 있네요. 일월, 일월암? 네, 그렇게 써 있구만요. 야, 아까 거기 있던 거 하나 또 만들었네요.
各位游客，大家好，欢迎您来华山旅游观光。景区温馨提示，在游览途中注意脚下安全。
因为我也应该以后有自拍杆了，我有自拍杆，我咋不用呢？
你按充电器。
按拍照吧。嗯，按键的，就是拍照那个按键。
嗯。
看我胆子大了，我敢看下面。
이 북봉
不能超过三分钟，超过三分 钟了，那个视频存不了。
각도가 여기는 케이블카 각도가 굉장히, 예, 급격하네요. 여기는. 서안 화산, 예, 여행을 마쳤습니다. 뭐 잔도를 못 간 게 아쉽긴 한데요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. 이 정보가 부족하니까 이 중국 사람들만 알고 있는 정보라서, 예, 올라와서 위, 웨이신으로 등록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알 리가 없죠, 외국인들은. 확실히 이 중국은 외국인들이 관광하기가 참 어려운 나라긴 맞습니다. 저처럼 중국어를 조금 이해해도 예, 굉장히 <laughs> 어려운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서안으로 빨리 가서 기차를 타고 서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어, 기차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갖고, 네, 버스는 끊어졌다 그러고 툭툭을 탔습니다. 중국에서 툭툭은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. 네, 저 건물이 서안의 랜드마크, 서안 시내 랜드마크인 종루입니다. 새벽이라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. 네.